역사는 때로 상식으로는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질문들을 던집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논리와 이성을 뛰어넘는 불가사의한 현상들이 존재합니다. 여기 서기 일 세기, 인류 역사상 가장 강력했던 제국 로마가 있습니다. 그들의 군단은 알려진 모든 세계를 정복했고 그들의 법과 도로는 세계의 질서 그 자체였습니다. 로마의 이름 앞에서는 모든 것이 무릎 꿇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그 거대한 제국의 심장부에서 조롱받던 이름 없는 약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사회에서 가장 낮은 곳에서 로마의 눈에는 미신에 불과한 새로운 이야기를 속삭였습니다. 그들에겐 칼도 방패도 그 어떤 물리적인 권력도 없었습니다. 오직 하나의 이야기만을, 그리고 그 이야기에 대한 흔들림 없는 믿음만을 무기로 가졌을 뿐입니다. 그런데 역사의 결과는 너무나 기묘하고 역설적입니다. 세상을 지배했던 저 거대한 로마 제국은 시간의 흐름 속에서 먼지처럼 사라져 역사의 유물이 되었지만, 무기 하나 없던 이 약자들의 이야기는 오히려 시간을 정복하고 제국을 넘어 지금도 세계 이십억 명의 마음을 움직이며 인류 문명의 근간을 이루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어떻게 이 작은 이야기가 거대한 제국을 삼키고 이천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인류의 정신세계를 지배할 수 있었을까요? 지식의 서재가 역사상 가장 위대하고 경이로운 미스터리의 문을 엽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종교의 역사를 넘어 인간의 본연의 믿음과 희망, 그리고 변화의 힘에 대한 질문을 던질 것입니다. 지식은 시대를 비추는 등불입니다. 오늘도 한 장의 책을 펼치듯 지식의 서재가 문을 엽니다. 모든 미스터리의 시작은 로마 제국 변방, 유대 땅의 한 가난한 목수에게서 비롯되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예수 나사렛. 역사가들도 그의 실존을 인정하지만 정작 그의 삶에 대한 동시대 기록은 놀랍도록 희미하고 적습니다. 마치 역사가 의도적으로 그를 감추려 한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그가 남긴 말들은 이상할 정도로 강력한 힘을 가졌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가르침이 아니었습니다. 마치 영혼의 가장 깊은 곳을 꿰뚫은 듯한 거부할 수 없는 진동이었습니다.
원수를 사랑하라. 당시 로마의 복수와 정복의 논리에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선언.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세상의 모든 부와 권력을 부정하는 역설적인 축복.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스스로를 존재의 근원으로 선언하는 신성 모독에 가까운 발언. 당시 로마의 그 어떤 철학자도 유대의 율법학자도 감히 할 수 없었던, 아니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선언들. 그의 말은 신분과 재산을 넘어 인간의 가장 깊은 영혼을 뒤흔들었습니다. 그를 따르는 이들은 기적을 경험했고 절망 속에서 희망을 찾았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어떻게 이름 없는 한 사람의 목소리가 로마의 억압과 가난에 지친 수많은 사람들에게 유일한 희망이 될 수 있었을까요? 단순한 도덕적 가르침이나 뛰어난 웅변술만으로는 설명되지 않는 그 무언가가 있었던 것은 아닐까요? 마치 보이지 않는 힘이 그를 통해 발현된 것처럼 말입니다. 그런데 이 목수는 로마 법정에서 십자가형을 선고받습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잔인하고 모욕적인 형벌. 모든 것이 끝나는 순간처럼 보였습니다. 그의 추종자들은 뿔뿔이 흩어졌고 그의 이야기는 역사 속으로 사라지는 듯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죽음과 함께 진짜 미스터리는 이제 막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인류 역사를 영원히 바꿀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반전의 서막이었습니다. 상식적으로 이 새로운 믿음은 지도자와 함께 사라져야 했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힌 죄수, 그를 따르던 이들은 겁에 질린 소수의 제자들 뿐이었으니까요. 그들은 사회적 영향력도 조직력도 전무했습니다. 누구도 이들을 살아남으리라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역사는 다시 한번 상식을 거부합니다. 이 믿음은 사라지기는커녕 오히려 폭발적으로 확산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한 인물이 있었습니다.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그는 당대 최고의 지성을 갖춘 엘리트이자 로마 시민권을 가진 유대인이었습니다. 무엇보다 그는 기독교인들을 박해하는 데 앞장섰던 기독교의 가장 강력한 적이었습니다. 그의 손에는 기독교인들을 체포할 수 있는 공문서가 들려 있었고 그의 마음속에는 기독교에 대한 맹렬한 증오가 가득했습니다.
이것을 오늘날로 비유해볼까요? 상상해보십시오. 만약 세계 최대 기업의 총수, 예를 들어 삼성 이재용 회장이 어느 날 갑자기 자신의 모든 부와 명예, 사회적 지위를 버리고 나는 부활한 예수를 만났다고 선언하며 맨발로 전도 여행을 떠나 온갖 고난과 박해를 자처한다면 여러분은 믿으시겠습니까? 그것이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더 놀라운 것은 바울이 실제로 그랬다는 겁니다. 그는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한 예수를 만났다고 고백한 후 자신의 모든 과거를 버리고 기독교의 가장 열렬한 전도자가 되었습니다. 기적을 직접 보지 않고서야 한 인간이 자신의 모든 것을 버리는 이런 절대적인 전환이 과연 가능할까요? 이성적으로는 설명하기 힘든 영적인 경험이 그를 완전히 변화시킨 것은 아닐까요? 더욱 기묘한 것은 그 확산 속도입니다. 아무런 조직도 자본도 군사력도 없이 오직 예수가 부활했다는 믿기 힘든 이야기 하나만으로 이 믿음은 로마 제국의 혈관을 타고 바이러스처럼 혹은 보이지 않는 물결처럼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박해와 조롱 속에도 기독교인들의 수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났습니다. 일 세기 말 로마 전역에는 이미 수십만 명의 기독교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지하 무덤인 카타콤에서 비밀리에 모였고 서로를 형제 자매라 부르며 사랑을 실천했습니다. 이들의 공동체는 당시 로마 사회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평등과 연대감을 보여주었습니다. 보이지 않는 이야기가 보이는 제국을 서서히 그러나 맹렬하게 잠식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종교 운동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로마 제국의 근간을 흔드는 보이지 않는 혁명이었습니다. 로마는 이 기묘한 확산을 더 이상 좌시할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이 새로운 믿음이 제국의 질서를 위협한다고 판단했고 칼을 빼어듭니다. 네로 황제 시작으로 로마 역사상 가장 체계적이고 잔인한 종교 박해가 시작되었죠. 기독교인들은 체포되고 고문당하고 맹수들의 먹이가 되거나 화형에 처해졌습니다. 그들의 피는 로마의 길거리를 붉게 물들였습니다. 로마의 요구는 간단했습니다. 황제를 신으로 인정하고 향을 피워라. 이는 로마 시민으로서의 충성을 맹세하는 의식이었습니다. 하지만 기독교인들은 단호하게 거부했습니다. 우리의 왕은 하늘에 있다고 말하며 죽음을 택했습니다. 그들에게는 황제보다 더 높은 권위가 있었고 육체의 죽음보다 더 두려운 것이 있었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순교자들은 불타는 화염대 위에서도 찢기는 사자의 발톱 아래에서도 원망이 아닌 오히려 감사와 용서를 기도했다고 합니다.
저는 살면서 살인 직후에 수갑에 채워져 있는 살인자를 실제로 눈앞에서 본 적이 있습니다. 수갑에 채워져 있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살인자가 눈앞에 있는 것만으로도 알 수 없는 두려움에 휩싸였던 그런 경험이 있는데, 저 당시 기독교인들은 본인들 목 앞에 칼을 보고서도 얼굴에는 두려움 대신 알 수 없는 평온함과 확신이 가득했다고 합니다. 로마 군중들도 그럴 것이 이 광경을 보며 경악했습니다. 어떻게 인간이 저럴 수 있는가? 어떻게 죽음 앞에서 저토록 초연할 수 있는가? 서머나 교회 폴리갑 주교는 화형대에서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팔십육 년 동안 주님을 섬겼는데 그분이 나에게 해를 끼친 적이 없거늘 어찌 나의 왕을 모독할 수 있겠습니까? 그의 마지막 말은 로마인들에게 깊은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로마인들을 가장 큰 혼란에 빠뜨린 지점이었습니다. 그들은 무력으로도 모든 것을 지배할 수 있었다고 믿었지만 이 알 수 없는 믿음 앞에서 그들의 칼도 그들의 권력도 무용지물이었습니다. 힘을 숭배하던 제국의 한복판에서 힘없이 죽어가며 오히려 더 강해진 사람들, 죽음으로 자신의 믿음이 진짜 힘을 증명하는 사람들, 그들의 죽음은 패배가 아니라 승리처럼 보였습니다. 그들의 피는 새로운 생명을 잉태하는 씨앗이 되었습니다.